람푸의
게임이 취미다.
안녕하세요, 람푸입니다. 앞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네, 둔기인데 출혈이 막 터지죠? 오늘 그레이트 스타즈 찾아볼 겁니다. 둔기 위치는 알토곤의 상부 이쪽 끊어진 다리 쪽, 이쪽이 상부입니다. 여기 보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가는 길을 잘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그거 보고 따라오시면 돼요. 자, 갑니다. 축복에서 쭉 일직선으로 위로 북으로 달려주세요. 북북으로 갑니다. 북북으로 말 타고 뛰어주세요. 자, 끊어진 다리를 따라서 계속 가시면 됩니다. 계속 갑니다. 자, 몹들 다 무시합니다. 잠시 중간에 끊는 좀 양해 부탁드려요. 중간에 필요 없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잘라냈어요. 그냥 아까 그 마차에서 일직선 온 겁니다. 지금 그냥. 자, 북으로 계속 달리죠. 지금 위에 나침반 보이시죠? 북입니다. 북. 북으로 달려주세요. 계속 달려주세요. 오, 종자 하나 있네요. 종자 묶고 thank you. 저 몰랐는데 보다 보니까 찾았어요. 자, 아까 체크한 부분 가죠. 밑으로 다리 밑에 떨어져요. 자, 여기서 조금 헤맸어요. 저도 처음에는 어디로 가야 될까 보다 보니까 요 다리 밑으로 이렇게 지도 보이시죠? 여기서 쭉 일로 다리 따라가 주세요. 저기 보니까 용오름 보이시나요? 저기가 목표입니다. 쭉쭉 달려주세요. 잠옷 무시하시고. 자, 용오름으로 답니다. 자, 다 왔죠? 용오름 타주세요. 자, 슈퍼 점프. 자, 착지하면 바로 마차 보일 거예요. 좌측에 보이죠? 마차 털어주십니다. 자, 지도 여기 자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자, 마차 털어주세요. 이쯤 되면 이제 마차 터는 거 쉽죠? 그냥 사뿐하게 털어주시면 됩니다. 갑시다, go go. 네, 다 털었어요. <laughs> 벌써 자, 보물상자 열고요. 마차 뒤에 그레이트 스타즈 있습니다. 자, 먹었습니다. 둔기 흉측하게 생겼죠? 특이한 게 얘가 이제 출혈이 있어요. 출혈이 있고 때릴 때마다 피를 조금씩 흡수해요. 아주 미약하긴 한데 사실 별 도움은 안 돼요. 근데 일단 저는 요 그레이트 스타즈를 여기다가 전회를 하나 붙일 거예요. 그게 뭐냐? 난격을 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전회 난격. 요거를 붙이면 둔기인데도 불구하고 무지막지하게 타수를 쌓을 수 있어요. 그래서 출혈이 막 터집니다. 저는 그래서 요거를 넣을 겁니다. 자, 강화도 막 해주고 있어요. 지금 계속 합니다. 돈이 없기 때문에. 네, 그레이트 스타즈 플러스 9강에서 맞췄죠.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자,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무기 성능 테스트. 자, 디잡 한번 상큼하게 때려주시고, 자, 갑니다. 일어섰죠? 자, 돌려줍니다. 돌려주세요. 아무것도 못하죠. 처맞고 죽죠. 바로 끝납니다. 뭐 출혈 볼 사이도 없었네요. 여기서 특이한 게 이 전회 난격이 FP가 되게 조금 먹어요. 위에 많아 보이세요? FP? 거의 안 따라요. 무한으로 칠 수 있어요. 오히려 스태미나가 더 빨리 달아요. 그래서 문제예요. 스태미나만 넉넉하면 이론적으로 거의 무한대로 난사 가능합니다. 지금. 자, 관문 앞에요.
이제 쫄몹들이 많은 구간, 그러니까 몹이 많은 구간에서 어떤 성능이 있는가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이제 개떼가 오죠. 이제 돌립니다. 자, 한 바퀴 돌리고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막 돌아갑니다. 막 쎄까고 막 때리죠. 막 다 쳐맞습니다. 오히려 보세요. 스태미나가 더 빨리 달아요. 스태미나가 없어서 멈춰선 거예요. 자, 스태미나 좀 채우고 다시 돌립니다. 난격. 난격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다 쳐맞죠? 잡몹들도 아무것도 못합니다. 굉장히 좋아요. 또 스태미나 다 따랐죠? 스태미나가 너무 낮은 게 문제예요. 스태미나만 충분히 있으면 다 채울 수 있습니다. 아주 좋죠? 자, 이제 제일 문제인 그로기가 잘 안되는 말탄 상대 트리가드였나 얘가? 얘를 한번 좁혀볼게요. 자, 트리가드 무지성으로 한번 난격 때려보겠습니다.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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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난격 말엉덩이 되고 난격 난사, 무지성 난사입니다. 막 따르죠? 피가 쭉쭉 따릅니다. 쭉쭉. 막 방금 출혈 터졌죠? 장난 아니죠? 또 출혈 터졌죠? 근데 스태미나가 없어요. 어때요? 무기 보니까 괜찮죠? 둔기인데 출혈이 터져요. 근데 출혈이 둔기니까 타수가 낮으니까 그거는 난격 전해를 이용해서 보완을 했어요. 자, 출혈 또 터지죠? 보세요. 괜찮죠? 상당히 셉니다. 그냥 걸리면 그냥 죽어요. 트리가드 저렇게 말 타는 애들도 좁힙니다. 걸리면 죽어요. 갈려버려요. 끝내주죠? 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웅크리게에서 쉬고 있을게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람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